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언니들 구독하시고 이걸 보셔야지 영상이 매일매일 업로드 돼요. 그냥 언니들이 가끔 전화해가지고 물어보시는데 구독하시면 언니들 그냥 알아서 영상이 켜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언니 조끼랑 바지 세트로 입기 너무너무 좋은 라인인데 바지는 벌써 언니 이게 원래 계속 빨리 가져오고 싶은데 이게 컬러를 다 가지고 오려다 보니까 빨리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가져왔다고 보시면 돼요. 아이보리 컬러라고 보시면 되고 밑단에 언니 이렇게 접어서 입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접는 라인. 누비 바지인데 조금 두툼한 바지는 아니에요. 그냥 기본 누비 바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잔잔한 꽃이 있는 아이보리 컬러예요. 주머니 있고 요 한쪽에만 가죽 라벨로 포인트 줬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언니들 조끼랑 같이 입었을 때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뒤에 언니 요렇게 레이스로 또 멋을 줄 수도 있고 앞에 보시면은 주머니랑 밑단 있죠. 요게 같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이에요. 칠십칠까지밖에 안 돼요. 오십이. 넉넉하게 나오는 거는 아니에요. 앞에는 언니들 오십육, 뒤에는 육십일, 뒤에가 조금 더 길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컬러감 언니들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약간 안에는 뽀글인데 핑크 느낌이고 이런 느낌이에요, 언니들. 그리고 이렇게 아이보리 누비가 살짝 되어 있어요. 굉장히 편안하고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라인. 주머니 부분에는 약간의 그 골덴 느낌 있죠, 언니? 골덴 느낌이 살짝 드는 그런 라인이에요. 주머니 귀엽게 있으면서 이렇게 언니들 바지랑 세트로 입었을 때 굉장히 예뻐요. 접었을 때 총장은 언니들 팔십칠이에요. 긴 바지로 입었을 때는 언니 구십일 정도 나와요. 그냥 길게 입으셔도 되고 접어서 내가 포인트를 언니 이렇게 부츠, 앵글 부츠라든지 이런 거 위에 언니들 이렇게 같이 입어주셔도 되게 예쁜 라인이에요. 근데 긴 바지로 입고 싶다 그러면 안 접으셔도 돼요. 이거는 취향껏 이런 느낌. 바지도 따로 가능하시고 언니들 조끼 따로 가능하세요. 이런 느낌으로 같이 입어주셔도 되고 내가 언니들 기존에 있는 티 아무거나 다 입으셔도 돼요. 라운드도 괜찮고 저는 이거 저희가 잘 나가는 요건 언니 칼라 전편 참고하시면 돼요. 요거는 다섯 가지 칼라 나오거든요. 목폴라 아무거나 칼라감 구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요런 느낌으로 언니들 입으실 수 있는 라인이에요. 칼라감 언니들 요런 라인이에요. 아이보리 잔잔한 꽃 요런 칼라. 칼라 언니 세 가지 나오는데 사진 첨부해놔 드릴게요. 앞에 언니 요렇게 보면은 무릎이 굉장히 포인트예요. 귀여운 스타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아래 언니들 조거 스타일처럼 이렇게 한 번씩 잡아줘요. 그래서 굉장히 통바지처럼 나오지만 아래 언니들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입었을 때 언니들 굉장히 이건 언니 완전 긴 바지는 아니에요. 입었을 때 살짝 복숭아 뼈가 보이는 라인이에요.
누비 바지면서 포인트 언니들 요렇게 무릎이랑 허리랑 같이 줬다고 보시면 돼요. 뒤에는 그냥 심플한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앞에 언니 무릎하고 요 밴드 부분이 같은 컬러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주머니 편안하게 떨어져요. 조끼랑 세트로 하셔도 되고 나는 바지만 필요하다 언니들 바지랑 입으셔도 돼요. 안에 있는 목폴라는 언니들 다섯 가지 컬러인데 저희는 요게 되게 잘 나가기 때문에 요걸 입혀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지 총장 언니들 팔십육이에요. 긴 바지가 아니에요. 팔십육. 컬러감 언니들 세 가지씩 나와요. 조끼도 세 가지. 이렇게 세트로 입으셔도 되고 각각 구매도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조끼 언니들 되게 편안한 밑단에 프릴 달려있는 라인이에요. 요렇게 보시면은 조끼만 놓고 봤을 때 언니들 요거 목폴라처럼 요런 식으로 언니들 활용하셔도 돼요. 위에 단추가 하나 더 있어요. 요렇게 보면은 언니들 목선 위에까지 요렇게 단추 하나 더 달려가지고 요 단추는 보통 하나도 없어요 언니. 여기까지만 있고 카라처럼 접으셔도 되고 요렇게 언니들 살짝 잡아줘서 목폴라처럼 반폴라 느낌 살리셔도 돼요. 요렇게 밑단에는 프릴인데 앞이 살짝 좀 더 짧고 뒤에가 엉덩이 라인 가려지게끔 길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오십오예요. 앞 총장은 오십이에요. 뒤에는 언니들 오십오예요. 은은하게 떨어지고 내가 목이 답답한 게 싫다 언니들 요거 목폴라처럼 안 하고 처음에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목선을 접어가지고 활용하시면 돼요. 카라로 이렇게 활용하시면 돼요. 답답한 게 싫으실 경우에는 요거 안 하셔도 되고 언니 편안하게 그냥 이렇게 입는 약간의 골든 누비예요. 골든으로 된 누비. 요건 언니들 그린 컬러예요. 내가 레이스 티, 밑단에 레이스 바글바글하게 입고 요렇게 입어주시면 되게 귀여운 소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트로 입으셔도 되고 각각 하셔도 돼요. 컬러는 언니들 세 가지씩 나오는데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 얘는 언니 가을에도 대박 상품이었던 게 이게 두 송이 바지인데 이제 본딩 처리돼서 두꺼운 거, 두꺼운 거 기다리셨던 언니들 이제 사셔도 돼요. 본딩 처리돼서 가을 바지는 반기모 스타일이라면 지금은 약간 본딩 처리가 조금 더 도톰하게 이렇게 도톰하게 본딩 처리되어 있어요. 겨울 바지예요 언니들. 겨울에 입을 수 있는 바지고 컬러감 이렇게 세 가지 컬러예요. 바지 총장 언니들 팔십팔이에요. 긴 바지 스타일로 나오는데 요런 느낌. 입었을 때 막 밑에가 통바지 느낌처럼 아니게 요렇게 한 번씩 잡아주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안에 원단이랑 요 꽃 포인트 있죠? 요거랑 점퍼랑 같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라인이에요. 이렇게 언니들 컬러감 세 가지 바지예요. 이렇게 언니들 두 송이 바지예요. 요거는 검정색.
색깔 언니들 짙게 나와요. 연한 컬러는 아니에요. 요게 빨강, 요거 베이지 컬러. 요렇게 언니들 세 가지 컬러 나오는 바지 스타일이에요. 만약에 검정 바지에다 입는다, 요 외투랑 굉장히 세트처럼 잘 어울린다고 보실 수 있어요. 요렇게 보시면은 밑단에 있는 꽃이랑 얘랑 원단이 같게 나와요. 그래서 세트 느낌 살리고 싶으면은 밑에가 단색이기 때문에 꽃으로 입었을 때도 굉장히 예쁜 라인이에요. 아우터는 언니들 굉장히 잘 나가는 디자인, 요 디자인으로 여러 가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주머니 언니들 위에 있어요. 위에 있는데 이렇게 뚜껑 달린 그런 라인이에요. 이게 언니 가을 거보다 상품이 더 도톰하다고 보시면 되고 본딩 처리되어져서 인기 있는 상품이 다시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머니 언니들 이렇게 뚜껑 모양 있으면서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뒤에서 봤을 때 이렇게 절개되어 있어요. 이거 줄은 내가 타이트하게 뒤를 줄이셔도 되게 예쁘고 저는 느슨하게 해서 이렇게 묶어놨다고 보시면 돼요. 뒤에 활동 라인 편하게 언니들 이렇게 절개 부분 되어 있어요. 절개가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얘 포인트 언니 모자 요 리본으로 이렇게 묶어두시고 썼다 벗었다 하셔도 되고 느슨하게 하셔도 되고 타이트하게 하셔도 돼요. 찬바람 많이 불 때는 또 모자가 되게 유-, 활용적이기 때문에 언니들이 하시기 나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게 언니들 검정색 컬러예요. 요게 언니들 검정색, 검정 바지랑 입었다 할 때는 요거 추천드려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오 나오지만 오십사로 갈게요. 안에 본딩 처리되어 있어서 좀 도톰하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칠십칠까지 언니들 보시면 되고 칼라감 언니들 요게 언니들 검정색, 총장 언니들 앞에 오십육이에요. 뒤에는 요 가오리 스타일 있죠. 여기 뒤에 여기만 살짝 한 일 센티미터 정도 길다고 보시면 돼요. 요런 느낌이에요 언니들. 얘는 언니 베이지 칼라 바지랑 같이 세트로 입기에 좋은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파란 꽃이라고 하셔도 되는데 그냥 베이지라고 하셔도 사실 상관없어요. 베이지 바지랑 나오는 거라서 베이지 칼라라고 하셔도 되고 요거는 언니들 깔맞춤을 언니들이 하지 않으셔도 또 요런 느낌으로 입으셔도 되고 나는 뭐 다른 거랑 입겠다 하셔도 되는데 내가 봤을 때 요렇게 세트 느낌을 살리고 싶다 그러면 언니들 무조건 바지 밑단에 있는 요런 거랑 같이 맞춰주시면 굉장히 잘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두 송이 바지랑 굉장히 잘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모자 자체 언니들 안에 있는 면 원단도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끈 언니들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타이트하게 줄이셔도 되고 느슨하게 하셔도 돼요. 아래 언니들 요렇게 모양 잡아주셔도 돼요. 근데 나는 그냥 느슨한 게 좋다 그러면 안 하셔도 되고 요거 언니 아까처럼 간단하게 뒤에 끈 묶어가지고 활용하시는 거예요. 굉장히 귀여운 스타일이고 주머니 뚜껑이랑 모자 안에 있는 컬러가 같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들 이렇게 그냥 베이지 칼라로 갈게요. 빨강 바지랑 이렇게 세트하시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빨간 꽃, 꽃 자체가 원래는 얘가 베이지 칼라로 나오는데 칼라가 다 다르게 언니들이 헷갈릴까봐 저희는 거의 그냥 꽃 색깔로 언니들이 얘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꽃 색깔로 빨간 꽃에 빨강 이렇게. 얘는 언니들 파란 꽃, 검정은 검정으로 갈게요. 얘는 언니들 검정색, 파란 꽃, 빨간 꽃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모자 안에 있는 언니들 컬러도 이렇게 세 가지 다 달라요. 요게 빨간 꽃에 있는 안에 있는 게 인디핑크 느낌이고 파란 꽃 자체에 있는 건 언니들 노란색에 보라꽃이 들어가 있어요. 요게 언니 맨 끝에 있는 게 검정색이에요. 요렇게 컬러가 굉장히 산뜻하면서도 되게 예쁘게 떨어져요. 빨간 꽃, 파란 꽃, 검정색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컬러랑 입으셔도 되고 꼭 요 바지가 아니어도 언니들 다른 거랑 입으셔도 굉장히 예뻐요. 심지어 청바지랑 같이 입어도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아래가 단색이면 언니들 이렇게 꽃으로 하나 포인트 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아우터 세 가지 칼라 있어요. 빨강색 언니들 빨강색, 베이지 칼라에 파란 꽃, 이렇게 검정색까지 언니들 세 가지 칼라 나와요. 골든 바지 칼라예요. 이렇게 세 가지 칼라 나오는데 요게 언니 이 조끼랑 세트로 입으셔도 되게 예쁜 게 골든이 같이 이렇게 색깔이 맞춰서 들어가 있어요. 요렇게 언니들 핑크 바지랑 이게 핑크라고 하지만 약간의 와인 칼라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 얘는 언니 그린이지만 조금 짙은 칼라예요. 얘는 언니 이 꽃 자체 자수가 되게 예쁘게 떨어지는데 전편에 왜 뽀글이 있죠 언니? 뽀글이 짧은 조끼랑 같이 입으셔도 되게 예뻐요. 꽃 자체가 같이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요렇게 보시면은 절개 부분 있으면서 밑단에 절개가 한 번 더 있어요. 잡아주기 되게 편하고 이게 조끼랑도 입으면 되게 예쁜 게 요 아래 언니들 요렇게 내가 원하는 만큼 접으실 수 있어요. 내가 조금만 접고 싶다 하셔도 되고 이거는 내가 취향에 따라서 접을 수 있게끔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접기 싫으면 언니들 안 접으셔도 돼요. 총장 언니들 팔십칠이면서 칼라 요렇게 파랑까지 세 가지 칼라 너무너무 예쁜 칼라예요. 자체적으로 자수도 굉장히 예쁘게 들어가 있고 이거 언니 굉장히 산뜻해요. 맨투맨 티에다 입으셔도 되고 그 뽀글이 짧은 조끼랑 같이 입으셔도 요 자수가 똑같이 나와요 언니. 같이 세트로 또 입으셔도 되고 요 조끼랑 언니들 같이 입으셔도 돼요. 조끼랑 같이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그린 칼라, 빨간 칼라, 파란 칼라. 빨간 칼라라 해도 언니들 이거는 핑크 느낌이고 약간의 그 와인 칼라가 살짝 가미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완전 빨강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약간 다홍 느낌도 나고 요거는 약간 핑크 느낌이 조금 더 가까운 느낌이에요. 요렇게 언니들 같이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요렇게 세 가지 칼라. 꽃 자수는 언니들 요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앞에 요렇게 허벅지 라인 좀 늘씬하게 보이라고 절개 있으면서 모양 주머니 있지만 언니들 위에 주머니 활용하시면 돼요. 칼라감은 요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예요. 핑크까지 세 가지 칼라. 아래 밑단 언니들 접어가지고 활용 가능하세요. 색감 자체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칼라감 언니들 요렇게 세 가지 칼라의 골덴 바지. 골덴이 조금 나이 든 골덴이 아니라 잔잔한 골덴이기 때문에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 가지 칼라예요. 이렇게 언니 테두리 파랑색의 파랑 바지 굉장히 잘 어울려요. 세트 느낌처럼 활용하셔도 되고 요 무지개 조끼인데 주머니 언니 옆선에 굉장히 편하게 써요. 그리고 모자가 이렇게 달려있는 얘네 시그니처 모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굉장히 편안하게 떨어지는 그런 라인인데 요렇게 언니들 안에 보시면은 뒤에 보시면은 여기 살짝 이렇게 줄처럼 보이잖아요. 요거 허리 라인 언니들 줄이실 수 있어요. 내가 사사 사이즈다. 어, 조금 허리 라인을 강조하고 싶다. 이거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그래요 언니. 그냥 보통은 그냥 쓰셔도 되는데 요렇게 보면은 밴드처럼 살짝 허리 라인 줄이는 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 허리 라인을 줄여도 돼. 지금 제가 과하게 조금 줄였다고 보시면 돼요. 본딩 처리되어 있으면서 언니들 요렇게 허리 라인, 허리 라인 줄이는 게 들어가 있어요. 내가 줄이지 않고 그냥 입으셔도 되게 예쁜 라인인데 내가 너무 날씬해가지고 허리 라인 줄이고 싶다 언니들 줄이셔도 돼요. 요거는 굉장히 편안하게 떨어지는 그런 라인이고 모자 자체 언니들 요렇게 끈으로 리본 묶으셔도 돼요. 저는 리본을 묶어놨다고 보시면 되고 얘는 언니들 옆선이 요렇게 요렇게 언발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이거는 원피스랑 바지랑 치마 다 잘 어울리는 라인이에요. 허리 라인 언니들 강조하셔도 되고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오로 갈게요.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잡아주세요 언니들. 총장은 언니들 오십오예요. 옆선에 이렇게 트임이 살짝 있어서 티라든지 원피스 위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라인. 모자 뒤에 언니 이렇게 되어 있고 허리 라인 강조할 수 있어요. 조끼는 언니 골덴으로 그린이라고 하셔도 되고 베이지라고 하셔도 돼요. 베이지라고 하셔도 되고 언니 그린이라고 하셔도 돼요. 얘는 언니들 청록색 느낌이에요. 청록색이라고 하셔도 되고 안에 있는 골덴이 핑크 느낌이라서 핑크 또는 빨강이라고 하셔도 돼요. 얘는 언니 검정색 느낌이에요. 근데 파랑이라든지 검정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요렇게 언니들 세 가지 컬러예요. 이건 골덴 바지 스타일 똑같이 나오는 거고, 겉에 언니들 보시면은 요게 언니들 검정이에요. 청록색, 베이지, 요렇게 언니들 세 가지 컬러예요. 조끼 칼라 언니들 굉장히 예쁘고, 요렇게 언니들 바지랑 같이 입었을 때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언니. 이렇게 그린 바지랑 베이지 조끼랑 요렇게 입어주셔도 산뜻한 느낌, 약간 세트 느낌을 강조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지 언니들 밑단 이렇게 접어서 활용하셔도 되게 귀여워요. 요런 느낌이에요. 얘는 언니들 검정 또는 파랑 느낌처럼 요런 느낌이라고, 안에 언니 조끼가 약간의 누비가 살짝 들어가 있으면서도 굉장히 은은하게 떨어져요. 요렇게 언니들 누비가 연한 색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누비가 은은하게 떨어지는 그런 라인이에요. 약간 세로로, 세로로 떨어지는 누비라서 좀 슬림하게 보이는 컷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컬러 나와요. 퀼트 가방이랑 이런 거 좋아하는 언니들한테는 이런 거 추천드려요. 이 원단이 조각조각 되어 있어서 약간 퀼트 원단 느낌이고, 주머니 언니 이렇게 골덴으로 약간 쭈구리 원단처럼 굉장히 포인트, 이게 굉장히 원단이 많이 들어가 있는 목선이랑 주머니에 포인트를 줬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요걸 언니들 핑크 컬러라고 하고 얘를 그린 컬러라고 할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기본 바지랑 입어도 되고, 요렇게 골덴이랑 이 카라가 골덴 느낌이 되기 때문에 언니들 주머니랑 이렇게 골덴 느낌이라서 골덴 바지랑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느낌 자체가 요런 느낌으로 또 세트 느낌 맞추셔도 사실 상관없어요. 근데 내가 두 송이 바지가 있다 언니들, 두 송이 바지랑 입어도 되게 예뻐요. 이렇게 언니들 두 송이 바지랑 입어도 돼요. 꼭 굳이 내가 그 골덴 바지가 없다 그러면 요런 느낌 살리셔도 사실 상관없어요. 바지는 내가 알아서 그냥 선택하시는 게 더 좋은 거라 생각하세요. 근데 골덴이랑 입었을 때는 약간 세트 느낌 살리고 싶으실 때는 골덴으로 같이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육 나오는데 오십오로 할게요. 두, 두께가 있으니까 오십오로 갈게요 언니들. 총장은 육십이에요. 얘가 굉장히 큰 포인트가 언니들 옆선에 단추가 끌려요. 활동하시기 되게 편한 라인이에요. 옆선에 언니들 단추 내가 배가 불편하다 그러면 요렇게 언니들 끌었다 단추를 채웠다 하셔도 돼요. 요렇게 단추 세 개로 옆구리를 또 활용하실 수가 있는 라인이에요. 원피스 위에다가 입고 언니 단추 끄르고 입으셔도 되게 예뻐요. 요거는 언니들 활용하시기 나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양쪽 사이드에 단추가 굉장히 큰 포인트예요. 얘도 언니들 요렇게 단추 느낌. 컬러는 두 가지예요. 언니들 그린하고 빨강 또는 그린하고 핑크 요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그린 컬러, 그 골덴 바지 느낌 이렇게 살리면서 언니들 원단 굉장히 예쁘게 들어가고 단추도 굉장히 예뻐요 언니들. 그리고 옆선에 단추가 또 세 개씩 끌린다는 거. 컬러감 되게 예쁘게 떨어지면서 내가 언니들 좋아하는 컬러로 선택하셔도 되고, 얘는 언니 바지 컬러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자켓 컬러에 여러 가지 컬러가 있기 때문에 바지를 조금 단색으로 입어주시면 조금 더 고급진 라인이에요. 바지에 꽃바지보다는 아무래도 단색 바지랑 같이 입어주시는 게 훨씬 더 깔끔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요거 언니들 이런 식으로 빨강 또는 핑크예요 언니. 요렇게 언니들 그린 칼라 요렇게 두 가지 칼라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언니들 아우터인데 요 목선 위에까지 요렇게 지퍼가 요 목선 요만큼은 안 올라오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올려져 가지고 목선 라인을 약간 반폴라 느낌처럼 살린다고 보시면 돼요. 단추론이 이렇게 포인트로 줘서 소매 통을 또 줄일 수 있게끔 단추가 두 개가 달려 있어요. 주머니 이렇게 편안하게 쓰면서 낙엽 모양의 자수가 굉장히 예쁘게 들어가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삼이에요. 총장은 언니 뒤에 것까지 육십일, 앞에가 살짝 한 일 센티미터 정도가 짧다고 보시면 돼요. 컬러감 세 가지 나와요 언니들. 이렇게 검정색까지 세 가지 칼라. 가슴 부분에 낙엽 모양으로 되어 있으면서 여기 뒤에 보시면은 요렇게 언니 카라가 약간 굉장히 고급진 카라 있죠. 약간 모자로 활용하셔도 되고 고급진 카라 느낌으로 떨어지는 그런 라인이에요. 약간의 모자는 부담스러워하는 언니들한테는 굉장히 인기가 좋은 라인. 약간 목도리 대용으로 활용하시기 되게 좋은 라인이에요. 이렇게 목을 위에 감싸주는 그런 느낌으로 떨어져요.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원단 여유 있어서 활동하시는 거 되게 편하게 떨어지고, 이건 언니들 무조건 칠십칠까지 보셔야 돼요. 그 아래로 언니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컬러예요. 아이보리, 그린 칼라, 검정 칼라. 골덴 바지랑 입으셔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얘네들 자체가 언니들 그 두송이 바지랑 입으셔도 되게 예뻐요. 아이보리 자켓이 언니 이렇게 베이지랑 두송이 바지랑 같이 입으셔도 되고, 골덴 바지 빨강이랑 요렇게 또 심플하게 언니들 요런 느낌으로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그린 골덴이랑 언니 요렇게 입어주시면 약간의 세트 느낌 나는 거고, 내가 두송이 바지가 가지고 있다 그러면 빨강 바지랑 그린이랑 입으면 약간 보색 느낌이라서 조금 화사한 느낌, 그런 느낌 언니들 활용하시기 되게 좋아요. 검정색은 언니들 요렇게 파랑 바지, 빨강 바지 상관없어요. 언니들 다 그냥 은은하게 떨어지는 라인이고, 내가 언니 검정색만 좋아한다 그러면 언니들 이렇게 검정색이랑 심플하게 입어도 세트 느낌 얼마든지 살릴 수 있어요. 컬러감 내가 좋아하는 컬러 언니 짧은 자켓 좋아하신 언니들한테 완전 추천드려요. 컬러감 세 가지 나오고 언니들 오늘 겨울 상품 여기까지예요. 항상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